많은 사람들한테 충격을 줬던 사건, 바로 N번방 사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음.
성착취물을 제작해서 이걸 또 유통을 시켰는데 이 처음에 이 사건이 알려진 게 익명의 여성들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먼저 이 말 듣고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 번부터 팔 번 방까지 있었고 각 방에 뭐 세 명부터 열한 명씩 총 삼십 명을 여덟 개 방에 나눠서 이제 디지털 성착취물을 넣어뒀어요.
누가 봐도 어린아이였거든요. 정말 뭐 초등학생도 있었고 중학생도 있었고 너무 어렸기 때문에 저희가 눈으로 보고도 진짜 믿기지가 않았죠.
이게 처음에 이제 제보했던 게 추적단 불꽃 해서 어, 이 젊은 친구들이 제보를 하면서 이게 시작이 됐는데 사건의 전모를 좀 잠깐 말씀해 주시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여성 프리랜서 기자 또는 이제 기자 지망생인 젊은 여성분들이 이게 아까 나온 대로 추적단 불꽃이란 이름으로 탐사보도 프로그램을 하나 제작하는 거예요.
네.
공모해 내기 위해서.
네.
그럼 사회적으로 좀 이제 문제가 되는 걸 짚지 않겠습니까? 여성들이기 때문에 이 성착취 영상물이 온라인에 돌고 있다는데, 그래서 이제 일 번 방부터 팔 번 방까지 남성들이 회원으로 가입하는 방에 회원 가입으로 들어가 본 겁니다. 그리고 충격받은 겁니다.
네.
거기서 버젓이 게시되고 또는 거래되는 영상들이 누가 봐도 미성년자, 네, 몸에다가 뭐 노예라고 새기는 등 굉장히 이제 뭐 말로 할 수 없는 처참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 보고 우선 이 여성들이 충격을 받죠.
충격적이었죠, 그게. 음.
그래서 이게 사실은 지난해 가을부터 이 문제를 제기하고 한겨레라든가 일부 매체가 관심 있게 보도합니다.
음.
사회적 반향이 없었어요. 그때도 이 성폭력에 대한 법 개정이 있었는데 도대체 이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는 별로 N번방이 알려져 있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또다시 법을 N번방 때문에 개정하는 일이 오래 벌어지는데, 근데 올해부터 국민청원이 시작되면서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N번방의 실체를 알고는 큰 충격을 받고 화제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게 그 수사를 해서 이제 수사 결과가 나오고 그리고 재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재판 결과들 나오고 있는데 주범자들에 대해서 결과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죠?
네, 박사방의 핵심인 조주빈 같은 경우 징역 사십 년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네, N번방 운영자 왓치맨은 칠 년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어요? 음.
뭐 해외에 비하면 상당히 뭐 약한 편이지만 그래도 이전에 비해서는 양형 기준이 좀 높아지면서 비교적 강한 처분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경찰청이 지난 삼월부터 이달까지 디지털 성범죄 수사본부를 운영을 한 결과 이 성착취물과 관련해서 이천팔백여 명을 검거했다는 소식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조주빈은 사십 년 징역형 받았는데 이제 기억하시겠지만 웰컴 투 비디오
네.
손정우.
손정우
네.
네.
미국으로 강제 송환해달라고 했는데 우리 법원에서 거부를 했어요.
네.
그리고 재판 결과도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되고 이 결과 보면서 국민들이 분노가 굉장히 컸었잖아요.
음.
네, 사실 일 년 육 개월이라는 것은 국민 정서상 상당히 용납하기 힘들 정도로 너무 약한 솜방망이 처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미국으로 보내서 더 강하게 처벌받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재판부가 국내에서 좀 더 주도적으로 처벌하겠다라면서 보내지 않았고요. 문제는 일 심에서 이 년 육 개월이 나왔는데 이 심 되면서 결혼을 했다.
음.
그래서 부양가족이 생겼다라는 이유로 오히려 감형이 돼서 일 년 육 개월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어떤 인식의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사회적 이슈가 됐습니다.
음.
자, 이 뭐 디지털 성범죄 사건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경찰이 대대적으로 단속해서 뭐 많은 사람들 구속하고 했지만 이게 이제 시스템적으로 아예 재발하지 못하도록 법 개정을 통해서 좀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요?
맞습니다. 네. 네네. 일단은 손정우 사태는 충격적이지만 그 이후에 조주빈이 사십 년 받고 한 걸 보면 양형 기준은 높아지고 있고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서도 더 강력한 제재들이 가해지고 있어요.
네.
법 개정도 일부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뭐냐면 이 미국 같은 선진국하고 비교해서 차이가 있는 것은 소지만 해도 중형에 처해지는 그런 이 풍토. 지금 예를 들면 조주빈 류의 이 사람들은요.
네.
자, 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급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또 공공연히 하고, 전 깜짝 놀랐던 게 이 성착취물을 브랜드화하겠다는 생각을 했다는 얘기를 버젓이 재판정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시장 전반에 대해서 조금 더 이걸 소지하고 이것을 또 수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도 해외 수준으로 좀 처벌 기준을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